네, 여러분 시간 내서 이렇게 강연 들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네, 경제학과 졸업한 전수빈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이야기는요, 비행 그리고 불시착, 불꽃놀이입니다. 일단 어딘가에 떠나보고, 그리고 잘못 혹은 올바르게 정착해보고, 그리고 그곳에서 우연히 불꽃놀이를 발견하는 그러한 과정이 저의 대학생활을 잘 설명해주는 단어인 것 같아서 이렇게 세 키워드를 잡아봤고요. 네, 이천십육 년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제목이 동경이에요. 어, 저는 중학교 때 피구부와 요가부 동아리의 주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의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아, 너는 좀 애가 좀 활발한 것 같다. 뭐 경찰이나 군인을 해보면 어떻겠니? 라고 항상 저한테 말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그렇구나. 그러면 경찰이나 군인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천십육 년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경찰대와 사관학교라는 목표를 가지고 쭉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제가 정말 꿈에 그렸던 공군사관학교에 필기 합격을 하게 돼요. 이제 저에게 남은 건 체력 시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 나는 이제 삼 년 내내 일관된 꿈이 있었고, 그리고 뭐 생활기록부 보면은 뭐 경찰, 군인 막 이렇게 써있고, 내가 면접 가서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이제 체력만 어떻게 잘하면 되겠다. 이제 고등학교 시절 동안 공부를 하느라 몸이 좀 굳었으니까 체대 입시를 다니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때, 어, 체력 시험이 있기 한 삼, 사 주 정도 전에 체대 입시 학원을 찾게 됩니다. 이제 체대 입시 학원을 찾았는데 그날 저한테 어, 그럼 너, 내, 우리가 너의 기초 역량을 좀 보고 싶다. 그래서 그 앞에서 잇몸 일으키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당시에 일 분에 한 삼십 개 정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제 체대 입시 학원에서도 아, 이 정도면 괜찮다. 이제 우리가 한 삼, 사 주 동안 열심히 해보면 좋겠다 라고 하셔가지고 아, 좋습니다 라고 해서 그 다음날에 갔죠. 체대 입시를 갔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잇몸 일으키기를 하나도 못 하겠는 거예요. 어? 내 몸이 왜 이러지? 이렇게 된 거예요. 저는 이제 이게 뭐 대충 근육통이겠거니 첫날에 너무 무리를 해서 약간 삐끗한 거겠거니라고만 생각을 하고 막 한의원도 찾아다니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사관학교에 문의를 해봤더니 정말 그렇게 다치거나 잠깐 뭐 다리가 부러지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체력 시험을 보는 게 불가능하니까 진단서를 떼오면 시험을 조금 미뤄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에 진단서를 떼러 처음으로 제대로 된 병원에 갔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지금 본인한테 선천적으로 척추분리증이 있다. 이거 결격사유다. 갈 수 없는 학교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헛된 꿈을, 절대 이룰 수 없는 헛된 꿈을 한 사, 오 년 동안 그냥 붙잡고 살았던 거죠. 다행히도 그래도 공부는 조금 해놔가지고 이렇게 성균관 대학교로 들어오게 돼요. 제가 학교에 들어와서 가장 많이 한 건 사실 공부였어요. 근데 그러다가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사관학교에 가고 싶었던 이유가 뭘까? 나는 항상 하늘이 좋았던 건데 그게 꼭 조종사여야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정말 문득 들었고, 그래서 아, 그러면 그냥 할 것도 없는데 친구도 별로 없는데 그냥 <laughs> 어떻게 내 힘으로 해외, 해외를 좀 나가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사실 학생들은 돈이 없잖아요. 그리고 막 등록금도 막 내야 되고 이제 막 생활비도 내야 되고, 아, 돈이 없으니까 저는 이제 봉사라는 방법을 떠올린 거예요. 그때 제가 학교에서 조그맣게 부스를 운영하고 있는 아이색이라는 학생 단체를 발견을 한 거예요. 이제 거기 가가지고 아, 제가 해외를 좀 가볼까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랬더니 아이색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해외 봉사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나라도 엄청 많고 프로그램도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폴란드에 봉사를 갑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사실 한 삼십 명 정도의 봉사자를 모아놓고 한 세 명씩 이제 서머 캠프에 보내요. 근데 제가 이제 배치를 받은 프로그램이 어, 어떤 숲 속에 있는 캠프에서 이제 저랑 싱가포르 친구랑 태국 애랑 이렇게 셋이서 거기 파견이 된 거예요. 사실 가장 중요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 스스로가 굉장히 낯선 상황, 그러니까 같은 나라에서 온 사람이 없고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이 없고 그리고 가치관도 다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그냥 모든 게 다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생각보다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런 면도 있구나. 어쩌면 내가 좀 나에 대해 잘 모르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가 이제 이 학년이 되면서 아, 그러면 어쩌면 뭔가 나도 좀 많은 걸 해볼 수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과 아, 이게 경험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구나. 내가 절대 경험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것들이 있구나 라는 걸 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하고 싶은 걸 다 해봐야겠다. 내가 조금 관심이 가는 것들을 일단 다 지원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카카오에서 했던 일은 콘텐츠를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걸 제가 했던 이유는 피키캐스트라는 게 그 당시에 되게 유행이었는데 제가 그걸 되게 재밌게 봤어요, 항상. 그래서 어, 내가 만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카카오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카카오에서 일을 하면서 느낀 건 제가 이 분야와 사실 맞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아, 나는 트렌드 세터는 아닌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아, 내가 데일리로 빨리빨리 지나가는 일보다는 뭔가 조금 텀을 가지고 약간 더 탐구를 하면서 해나갈 수 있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걸 네, 느꼈고요. 그리고 이제 동시에 이제 학회를 일 년 동안 진행을 했는데요. 경제학회 세다라는 어, 활동을 했어요. 약간씩 이미 진로를 정해놓은 언니 오빠들이랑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 그럼 나는 해외 활동이 약간 적성에 맞는 것 같고 경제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그러면 통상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 수업도 이제 뭐 국제통상론, 국제무역론 뭐 이런 수업을 듣기 시작하고요. 학회에 같은 목표를 좀 가지고 있는, 어, 다른 학우들과 뭐 통상정책 토론 대회라거나 그런 데도 한번 나가보고, 아무튼 그러면서 아, 조금 아, 내가 대충 이 분야에 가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그 정말 살인적이었던 이 학년이 끝나고 이천십구 년 삼 학년이 됩니다. 근데 스웨덴으로 교환학생을 갔어요. 스웨덴에서의 삶이 제 인생에 되게 터닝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사람들 때문인데요. 되게 많은 걸 봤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교환학생이 끝날 무렵에 그럼 그냥 제일 관심 있는 기업에 전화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전화를 했던 게 코트라예요. 당시에 한국 정부, 이제 문재인 정부가 북유럽 순방을 하고 있었던 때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전화를 했던 거죠. 중소기업들 한국에서 막 오고 거기 통역 한 명씩 붙어가지고 왜 유럽 바이어들 막 와가지고 수출 상담회 하고 이런 활동을 했는데, 제가 거기에 이제 한 화장품을 파는 중소기업에 전담 통역으로 배치가 돼서 바이어들과 이제 통역을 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큰 거를 봤죠. 아, 재밌네? 이거 수출하는 이 과정 자체가 뭐 엔디에이 맺고 뭐 엠오유 체결하고 막 가격이 어떠니 샘플이 어떠니 뭐 이런 과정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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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차다, 되게 가슴 벅차다, 재밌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쩌면 내가 약간 미세 조정했던 진로가 이 길이 맞다, 이 길이 맞는 것 같다, 조금 더 들어가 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좀 들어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딱 한국에 왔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학교도 수업도 뭐 온라인으로 한다. 막 기업 다 떨어져. 난, 난 그냥 휴학해버리고 빨리 인턴하고 해외 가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 멘붕이 온 거죠. 어, 내가 지금까지는 막 도전하면 어떻게든 됐는데 안 된다? 이, 이, 이게 말이 돼? 이렇게 해서 완전히 그냥 얼어버린 거예요. 제 자신이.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기회였던 것 같다는 생각도 이제 와서 사실 들거든요. 사실 그 상황에 있을 땐 그냥 너무 최악이고 맨날 받는 게 불합격 문자밖에 없고 답답하고 짜증나는데, 뒤돌아서 보면 사실 저한테는 어떤 시간이었냐면 멀리 가려면 좀 숨고르기를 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겠구나 라는 걸 제가 이제 중도 휴학을 하고 소파에서 한 두 달을 보내면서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이 됩니다. 이 정도 속도면 괜찮겠다 라고 해서 시작한 게 국제교류팀의 학생 인턴을 하기 시작해요. 학생 인턴을 하면서 이제 이, 이 일상과 그리고 방과 후에 또 내 할 일을 하는 그 일상에 조화를 점점 맞춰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것은 사실 국제교류팀에 있으면 영어로 계속 일을 해요. 근데 그런 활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국제교류팀에서 일하는 학생들 자체가 해외를 되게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아, 되게 재밌는 거예요. 아, 성향이 맞는 사람들이랑 일하는 게 이렇게 재밌구나. 어, 그리고 이제, 어, 막학기가 되어서 인턴을 넣을 시기가 약간 지나버려서 이미, 그래서 이제 바로 공채를 지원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두 개의 기업에 붙은 거죠. 제일제당과 삼성에 붙게 됩니다. 어, 지금은 물산에 다니고 있고요. 저는 삼성물산의 신사업팀이라는 조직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여행이에요. 이 여행이 배낭여행이 될 수도 있고 친구들과의 여행이 될 수도 있고 가족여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더 큰 의미로 여행이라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행이라는 건 내가 그래, 낯선 곳에 가야겠다, 낯선 곳에 닿아봐야겠다 고 결심을 하고 그리고 준비를 하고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이 있을 거고, 그리고 실제로 어딘가에 닿아서 적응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아, 이런 사람도 만나고 이런 것도 배우고 이런 것도 해보고, 그 모든 것들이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사실 과정이거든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제 대학 생활을 굉장히 풍요롭게 만들어줬고, 그리고 사실 제 인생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사라져서는 안 될 사 년이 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렇게 저와 만나서 저의 이렇게 대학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셨으니 어딘가에 가보시고 적응해보시고 또 그곳에서 불꽃놀이를 발견하시기를 네, 바랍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